무작정 자전거를 타고 파미르 고원으로 출발하는 여행가 정상훈. 이게 인생 최대의 고난이 될 것이라는 점을 알지 못한 채 아주 천진난만하게 카슈가르 시내에서 이런저런 준비를 했답니다. 그리고 무작정 300km의 자전거 기행을 출발하는데 과연 상훈 씨는 살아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얼마나 많은 역경과 얼마나 낭만적인 이야기들을 경험할까요? 지금부터 유튜브에 연재되는 파미르 고원 자전거 일주 여행가 상훈 씨와 함께 가시죠.
파미르 고원까지는 255km가 남았습니다. 슬슬 꼬라지가 더러워지기 시작하는데 진짜 왜 나무 이파리가 하나도 없냐. 파미르 고원아 기다려라. 내가 간다. 중국이랑 그 파키스탄 국경인데 얼마나 가야 될까요? 자, 이런 곳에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几个呀？40个？40个吗？ 아, 빨간 마후라를 목에 두르고 대추.
一下没一下，
아하, 试一下啊，我先逛一下啊。
你下一个，
<laughs> 不用。
好的，
啊，好，
推荐。
好好，
可以8号没多少的包一把，家微信嘛，微信的墙上买可以，
啊，哦好，我自行车在这儿，我先逛一下啊，好，啊，好。
加微信，微信的墙。
아, 여러분, 저는 이제 104호로 떠납니다. 카슈가르의 명물 104호. 왕복 거리만 거의 300km에 가까운데요. 그곳까지 자전거를 타고 가는, 원래 내일 출발하려 했는데 오늘 그냥 출발하려고요. 근데 가기 전에 비상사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보조 배터리도 하나 사고 충전기도 하나 사고, 네, 그러려고 지금 출발하는 겁니다. 와, 향기 진짜 좋네요. 야, 달다. 마트 가서 필요한 것들을 좀 사고 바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가시죠. 이건 방금 그 아저씨가 챙겨준 무슨 건포도 같은데 엄청 길쭉하네요. 아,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달달하고. 여기가 이제 카슈가르에서 거의 제일 큰 마트인데 여기서 제가 필요한 것들을 다 사서 출발할 겁니다. 초콜릿도 좀 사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충전기, 보조 배터리, 밧줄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배낭이 무거운데 맨날 메고 300km를 달릴 수는 없잖아요. 무조건 뒤에 묶어야 되니까 밧줄도 좀 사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맛있다. 자, 일단 C타입 충전기부터. 제가 C타입이 항상 부족합니다. 가격 괜찮다. 역시 중국이다. 65W C타입. 자, 이거까지 사주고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를 하나 사줘야 됩니다. 휴대폰이 언제 멈출지 모르기 때문에 요거 해야겠다. 야, 위구르족도 빨간 내복을 입습니다. 뭘 더 사야 된다 했지? 밧줄 사야 된다 했는데. 야, 이건 진짜 충격이다. 여러분, 신장에 이 전차가 정말 저렴합니다. 800g인데 28.5위안. 야, 백삭의 전차도 있다.
진짜 싸다. 1.5kg에 48.5위안이다. 일단 초콜릿 요거 3개 사고 스니커즈 4개 사고. 와, 근데 막상 또 이런 거 사면 나 안 먹는데. 그래도 진짜 갑자기 재난영화 찍을 수도 있으니까 급한 김에 조금 더 강해야 될 것 같은데 얘가 훨씬 더 강하겠다. 오케이, 너로 가겠어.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면요. 자, 여러분, 제가 104호로 떠나기 전에 구입한 것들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3개의 밀크 초콜릿을 구입했고요. 그리고 배낭을 묶어줄 로프가 필요해서 줄넘기를 샀습니다. 줄넘기 손잡이랑 분리되어 있는 거라 가지고 손잡이는 버리고 쓰면 될 것 같고, 스니커즈 2개 샀고요. 2개의 C타입 충전기, 1개의 보조 배터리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오늘 밤새 첫 번째 숙소에서 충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배낭에 좀 싸가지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출발합니다. 여러분, 104호 가서 살아 돌아올게요. 가시죠. 와, 미쳤다 씨. 여러분, 방금 배낭 묶다가 고무줄 터져가지고 와, 채찍질 당했는데 야, 팅팅 부었다. 거의 야 씨. 어쨌든 묶었습니다. 성공. 출발. 드디어 이제 카슈가르를 떠나서 남쪽으로 향할 거고요. 104호까지 가는 데는 한 이틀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가는 길에 있는 숙소에서 잠을 잘 거고, 오늘 자전거 한 1시간 반 정도 타야 돼요. 길이 뭐 그렇게까지 힘들 것 같진 않아서 쭉쭉 가보죠. 열심히 달려봅시다. 아, 날씨도 좋고. 지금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해가 중천에 떠 있지만 베이징 시간으로 오후 4시 반입니다. 출발! 너무 기분 좋은 출발이네요. 그 새벽에 자전거 탈 때 손이 좀 시려워서 중간에 가다가 장갑만 좀 추가로 사주겠습니다. 장갑. 야, 옥수수차다, 옥수수차. 옥수수를 바로 삶아서 파시는 그런 할머니신 것 같은데요. 오, 슬슬 도심지를 벗어나는지 차가 많이 없어지네요. 도로는 더 넓어졌습니다. 오, 차 소음도 많이 줄어들었어. 여기 어디야? 자, 카슈가르를 떠납니다, 여러분. 아, 잠깐 장갑을 팔아가지고 장갑 한 세트만 사겠습니다. 要吗？手套。哇，这个，这个吗？这是男人的吗？
男人的。
晚上很冷。 상당히 오래돼 보이는데 좋은데요. 아, 그냥 15위안에 샀습니다. 好了. 파미르 고원아 기다려라. 내가 간다. 카슈가르에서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숙소까지는 10km 정도 남았고요. 오늘은 만만하죠. 내일부터 이제 지옥 시작 아니겠습니까? 진짜 황량합니다. 서역 만리라는 게 이런 기분 아니었을까요? 도심지가 엄청 빨리 끝나버리는데? 진짜 오아시스 느낌인가? 야, 위험하다 이거.
어우, 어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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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씨, 모래 다 튀기노. 와, 이거 뭐야? 여러분, 서역 만리입니다. 서역 만리 강토야 이게. 야, 어허. 야, 물이 흙물인데? 저는 이제 파미르 대도, 파미르 고원으로 가는, 오, 와씨, 와, 개무서워.
저는 이제 파미르 고원으로 가는 파미르 대도에 진입했습니다. 파미르 고원까지 가려면 거의 이제 400~500km를 가야 되죠. 근데 도로 이름은 누구나 그렇게 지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짓는 것 같아요.
야, 좋다. 도심을 떠나니까 비로소 숨통이 트입니다, 여러분. 아, 파미르 여행 명승지까지 280km 남았습니다.
잘 갈 수 있겠죠? 화이팅! 화이팅! 가시죠. 야씨,
탈출이다! 탈출이야! 후! 이 풍경 보소.
이 카타르시스를 어떻게 할 겁니까? 아, 이 자유로운 곳을 향해 떠난다는 솟구치는 이 도파민. 아, 미쳤다. 전율이 솟구칩니다. 전율이 느껴져요.
야, 눈이 닿는 곳에 산이 없어. 와, 진짜 미쳤다.
또 다행인 거는
생각보다 속도가 잘 나와요. 12, 13 기본 나와주는 것 같습니다. 야, 검사소가 있다네? 갈 수 있나? 불안한데? 갈 수 있겠지. 와, 여긴 뭐야?
제가 지나는 이 땅은
생명이 살 수 없는 땅인가 봐요.
보시면 나무들이 이렇게 다 하나같이 말랐고 흑색으로 생기를 다 잃은 채로 이렇게 있습니다. 왜 이런지 몰라. 일교차가 너무 커서 그런가? 아니면 좀 많이 건조한가? 저도 입술이 좀 마르는 게 느껴지는데 그냥 히터 키고 자서 그런 거 아닌가 싶긴 하네요. 주변에 간판 보면 그 남강, 난장이라는 표현이 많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신장의 남쪽 지역 국경지대라는 뜻이겠죠.
진짜 황량합니다. 이게 사막지대의 특성인지.
여러분, 뭐 숙소가 5분밖에 안 남았는데 오늘 예약한 숙소를 취소하고 좀 더 멀리 나가야겠습니다.
근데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줄까요? 지금 베이징 시간으로 저녁 5시입니다. 5시인데 아직 너무 밝아. <laughs>
신장 위구르 자치주 오면 어떤 기분이냐면 인생을 더 사는 기분입니다. <laughs> 우리 형은 곧 자는데 나는
몇 시간 더 산다. 아, 후, 보너스 인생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원래 묵으려 했던 숙소가 여기인데 비엔나 호텔. 좀 더 멀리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찾아보겠습니다. 外国人,韩国人。
哦哦，行行。
好好好，谢谢谢谢。 Yes! 야, 3시간 더 갈 수 있게 됐어. 자, 그러면 일단 요거를 바로 예약을 하고요. 달려보자. 미친 듯이 그냥. 상훈아, 상훈아! 갈 수 있어. 야, 근데 변방인데도 숙소값이 꽤 된다잉. 128이 아니면 25,000원인데 이게 거의 최저선인가 봐요. 저는 이렇게 2시간 50분을 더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숙소에서부터 104호까지 또 꽤 거리가 있네요. 다 온 줄 알았다.
收起马鞭，驾！
출발! 2시간 49분!
从当前位置向西南方向出发。
여러분, 이게 다 요 카슈가르 일대의 시간 개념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저는 이제 3시간만 더 달리면 되고 지금 시간은 오후 5시 반입니다. 베이징 시간으로 말이죠. 아, 신나게 달려봅시다. 파미르 고원이 기다린다고. 이제 1일차잖아. 즐겨! 지금 즐거워야 돼. 진짜 이색적인 풍경을 달리고 있습니다. 가다 보면 또 잘 때도 나오고 하는 거죠. 야, 근데 변방도 외국인이 잘 수 있구나. 홍치라푸. 야, 이 길을 끝까지 가면 홍치라푸가 있답니다. 그게 아마 중국이랑 그 파키스탄 국경인데 얼마나 가야 될까요? 진짜 갈 수 있는 한 최대한 가봐야지. 나의 한계를 시험해 보겠어, 상훈아. 아, 입술 쩍쩍 마른다. 근데 나의 청춘 지금 아니면 내가 언제 가보겠어. 에? 건강하고 다리에 힘 있을 때 가야지. 자전거 트레킹 할 때 이거 개꿀. 그려놓은 도로선 따라 달리기. 아, 이거 아는 사람만 압니다. 일로 달리면 그냥 효율 200% 그냥 미끄러지듯이 갑니다. 속도 보이십니까? 16km. 와, <laughs> 날아가는 거죠. 에? 파미르 고원 파키스탄까지 날아가는 거죠. 에, 그대로 가는 겁니다. 쭉쭉. 둥두둥. 자, 돌격이다. 피하지 않겠다. 덤벼라 세상아. 나에겐 나의 무기가 있다. 내가 당당해지는 무기 부르리라 거침없이 건방진 나의 노래를. 당당당당당 당당당당. 아, 치트키. 곧 있으면 저녁 7시가 되는데 해는 아직도 중천입니다. 자, 이런 곳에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 여행 나오고 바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디 가서도 못 듣는 사실인데 정말 한국에 있으면 듣기 힘든 얘기거든요. 뭔지 아십니까? 나는 생각보다 중요한 존재가 아니다.
오! 그냥 이 모래바닥에서 차에 찡겨가지고 소멸돼도 아무도 몰라요. 에? 아무도 모른다고! 추월하는 차에 치이면 끝인데 끝이라고요 그냥. 그러니까 너무 많은 걸 의식하고 살 필요가 없습니다. 소리 질러! 민폐를 끼치면 안 되죠. 에, 중국에 오는 순간 제가 항상 그런 마음을 느껴요. 아, 별로 눈치 볼 게 없구나.
前方继续骑行6.8。
남들 진짜 나한테 관심 없구나. 나 한국인이라고 말 안 하면 관심도 안 주고 그냥 one of them. 오케이? 너무 강한 자의식 갖고 살아갈 필요 없다 이겁니다. 그게 자기한테 좋은 겁니다. 자기 정신건강에 좋아요. 你好. 여기 양을 돌보는 위구르 아저씨가 있습니다. 막 빨리 달리다가 양떼를 보고는 멈춰섰네요. 几个呀? 40个? 40个吗? 아, 40마리의 양을 키운다고 하십니다. 아, 저렇게 말라붙은 풀들을 다 맛있게 먹네요. 아, 귀여워. 콧구멍에 모래바람이 그냥 가득 들어찼습니다. 이따 숙소 가서 코 좀 파야겠습니다. 콧물도 나는데 콧물에서 지금 모래 맛이 나는 것 같아. 자, 돌격이다. 가자, 가자, 가자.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바로 내가 你好 <laughs> 사나이, 멋진 사나이. 화이팅! 화이팅! 빨간 마후라를 목에 두르고 라라라라 운다. 아가씨야 내 마음 잊지 말아라. 파미르고원까지 가져갈 내 맘이다. 빨간 마후라는 하늘의 사나이, 하늘의 사나이는 빨간 마후라 둥둥둥둥 빨간 마후라를 목에 두르고. 초콜릿 같은 거 안 먹는다 했던 마트에서의 내가 너무나 짜증난다. 왜 그랬을까? 벌써 단게 엄청 땡깁니다. 아, 진짜 괜히 센 척 그냥 사서 먹으면 되지 뭐 얼마나 무겁다고. 아, 그 초콜릿 한 10개는 샀어야 됐어. 아, 그래서 10km마다 하나씩 그냥 까먹었어야 되는데. 여러분, 주변 풍경이 점점 더 잔혹해지고 있습니다. 야, 이게 뭐 이 끝에 뭐가 있을까 진짜. 검색해도 안 나오더라고요. 이 건너에 뭐가 있는지. 그냥 가보는 겁니다. 뭐 사람들 전화번호는 있으니까, 그리고 지나다니는 차가 있으니까 뭐 죽을 일은 절대 없어요. 일단 가는 거지 뭐. 오!
일단 가봅시다. 계속. 여러분, 타슈쿠르간 갈림길에 왔습니다. 넌 날 기다리고 있겠지. 타슈쿠르간. 한 마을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과일이라도 좀 사 먹어야겠다. 야, 와, 죽겠다. 벌써 많이 왔습니다. 여기서 물 좀 마시고 잠깐 휴식 좀 취하겠습니다. 喝点饮料. <laughs> 야, 이거 진짜 오아시스다. 물 좀 마셔야겠어요. 에너지 드링크 진짜 맛있겠다. 일단 이거 하나 사고. 이건 탄산수인데 탄산수는 먹으면 목마를 것 같고요. 冰箱里面的有吗？
农夫吗？
都可以。哦，啊，一个，好，这样多少钱？
一个吗？两个吗？6块2块8块。
8块。
嗯。
好，这里面的村怎么叫？
西当，西当，嗯，吃饭的西当。
啊？西当。哦，西当。啊，啊， 화려한 지출하고 생수 한 병 사고 에너지 드링크 하나 샀습니다. 자전거 3시간 타고 마시는 음료수. 와, 맛이 어떨까요? 나의 젊음의 Cheers. 이제 자전거 타고 1시간 반만 더 가면 됩니다. 지금 시간이 저녁 6시 반인데 1시간 반 더 가면 이제 저녁 8시가 될 것 같고, 콧구멍에 모래 다 들어갔나? 코 풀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야? 모래 안 나오네. 괜한 넘사른 씨. 진짜 미지의 세계로 가고 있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전방에 어떤 산맥이나 이런 게 전혀 안 보이고 있고, 또 약간 먼 거리는 그 모래 먼지, 그 공기 위에 모래 먼지가 다 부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방이 뚜렷하게 안 보여요. 그래서 내가 가는 이곳이 과연 그곳이 맞는지 상당히 의심스러운 그런 지역입니다. 언제 먹었던 에너지 드링크보다 맛있네요. 월하우스, 전쟁의 집.